회사는 김을 전문으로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B2B 쪽 김가루라든지 이런 요식업 쪽에 김을 전문적으로 생산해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또 조미김부터 해서 B2C 쪽 꾸준하게 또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해농 해양 캠퍼스는 그 김을 오시면은 김 산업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춰 있고요. 보통 김 산업은 양식업자가 물김 제조소부터 그 다음에 마른김 가공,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조미김, 대다수 회사들이 이제 맛있게 반찬으로 먹는 김을 조미김을 많이 먹죠. 그래서 3단계로 산업이 나눠져 있습니다. 양식업체, 마른김, 조미김. 이거를 원스톱으로 한 공장에서 다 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그리고 산업을 압축해서 더욱더 위생관리하고 유통관리를 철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지어진 게 해농 해양 캠퍼스입니다. 뒤에 보시면 다양한 제품이 많은데요. 왼쪽에 보시면은 가장 저희 회사의 효자 제품이고요. 김가루, 그 다음에 김가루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밥 볶을 때 쓰거나 국수 위에 고명용으로 쓰는 김가루도 있고요. 저희 또 아이템 중에 하나인 분말 김가루가 있는데요. 몇 년 전부터 보니까 막국수라든지 이런 데에 보면 김 분말을 뿌려서도 많이 먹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각종 식품 첨가물로도 갑니다, 김 분말이. 그래서 그런 김가루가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또 우측 보시면은 조미김류, 소비자들이 먹을 수 있는 조미김류도 다양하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회사는 기본적으로 식품 안전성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제품 당연히 만들어야 되고 위생적인 제품 만들어야 되겠지만 식품 제조업은 소비자한테 가는 파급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식품 안전성에 관해서 굉장히 고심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저희 해농 해양 캠퍼스도 맞춰서 원물 단계, 그 물김 단계에서부터 조미김 단계까지를 원스톱으로 해서 위생 설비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게 저희는 식품에 대한 안전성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심을 많이 하고요. 그런 쪽에 투자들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 김이 굉장히 또 많이 먹죠. 해외에서도 많이 찾고 있고요. 인기가 대단한데요. 저희가 창업 2004년도에 했습니다. 그때 김을 바라보는 관점은 그 한중일 그때는 일본하고 한국이 김을 생산했는데요. 세계적인 식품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한국 식품 중에서 가장 경쟁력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지금은 김이 이렇게 가공하기 쉬운 페이퍼 형태로 되어 있고 또 가공 산업들이 굉장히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도 거기에 걸맞춰서 다양한 재료로 쓰일 수 있는 김을 생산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예가 김을 저희가 분말도 만들지만 이렇게 휴지마리처럼 롤로도 만듭니다. 그래서 각 산업이나 제조 현장에서 다양한 재료로 쓰일 수 있는 그런 제품도 만들어내고요. 또 트렌디하게 김 스낵이라든지 이런 쪽들도 제품을 충실하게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매출이 한 340억 정도 되고요. 현재 시점으로는요. 올해는 당연히 해농 해양 캠퍼스가 준공이 돼 있어서 향후에 올해 한 200억 정도 추가 매출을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에서 김이 굉장한 인기가 있죠. 미국 쪽도 그렇고요. 유럽 쪽도 지금 이제 먹기 천천히 시작을 했고요. 거기에 걸맞춰서 저희들도 해외 시장에 맞는 그런 스낵류라든지 다양한 제품을 만들 계획이고, 그런 제품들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또 그렇기도 하지만 반대로 김은 세계화의 입맛에 소비자들에 맞춰지기도 하지만은 김이 그 단계를 넘어서 현지화 되고 있습니다. 생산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그거는 그만큼 해외 시장도 커졌고요. 또 현지화 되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지화할 수 있는 그런 원료 쪽 제품들도 많이 만들어낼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화하거나 세계 시장을 가는데 저희가 원료 산업부터 제품까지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어낼 계획입니다.